이십팔 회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 빙고호텔 VIP룸 마이너스 비밀 캐비닛 천삼백삼. 천구백구십 년 구월 이십구일 대한민국 역사에 충격을 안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한 군인이 목숨을 걸고 세상에 폭로한 비밀. 그리고 그가 머물렀던 빙고호텔 VIP룸 마이너스 비밀 캐비닛 천삼백삼. 그 안엔 과연 무엇이 있었던 걸까요? 천구백구십 년 한 청년이 군대에서 탈영했습니다. 이름은 윤석양. 그는 탈영과 동시에 한 언론사로 향했습니다. 왜였을까요? 그의 손에는 믿을 수 없는 진실이 담긴 서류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나온 것은 바로 민간인 사찰 문건. 이 문건엔 당시 정권이 민간인들을 조직적으로 감시한 충격적인 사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윤석양 이병은 한 언론사의 도움으로 서울 모처의 빙고호텔 브이아이피룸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 비밀 캐비닛 천삼백삼에서 세상을 바꿀 증거들이 하나씩 공개되기 시작합니다. 문건에는 언론인, 정치인, 학생, 심지어 일반 시민들까지도 감시 대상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도대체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윤석양 이병의 폭로는 대한민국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언론을 통해 모든 문건을 공개하며 정권의 민간인 사찰 실태를 낱낱이 고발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폭로로 인해 정권은 당황했고 윤석양은 체포와 보복의 위험에 시달리게 됩니다. 비밀 캐비닛 천삼백삼. 이 캐비닛은 단순히 서류만이 아니라 정권의 부패와 감시 체계의 실상을 상징했습니다. 윤석양 이병의 용기는 대한민국 민주화의 한 획을 그었습니다. 그의 폭로로 우리는 민주주의의 가치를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과연 지금은 안전할까요? 권력의 감시는 사라졌을까요? 빙고호텔 브이아이피룸 천삼백삼은 단지 과거의 이야기로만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 모두의 경각심을 일깨우길 바랍니다.